네, 우리 회원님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누구냐고요? 한 번에 치킨 두 마리를 모두 먹어치울 수 있는 남자, 작은 대식가 이성현입니다. 세상에는 많은 갈등들이 존재하곤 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냐 핫 아메리카노냐, 롯데리아냐 맥도날드냐, 짜장면이냐 짬뽕이냐, 탕수육은 찍먹이냐 부먹이냐, 이러한 것들을 모두 종결시켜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이 자리에 나서게 됐는데요. 그 갈등 중에 최고점에 달아있는 이 갈등 때문에 부모 자식 간에도 싸운다는 바로 그 주제를 들고 왔습니다. 뿌링클 순살이 맛있냐 뼈가 맛있냐, 오늘 제가 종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반반이 안 돼서 제가 무려 사만 원이라는 거금을 주고 두 마리를 시켰는데요. 제가 직접 먹어보고 이 논란을 종결시켜드리겠습니다. 저는 현재 지금 어, 몇 시죠? 저녁 일곱 시 정도가 됐는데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예요. 너무 배고픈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개걸스럽게 먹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어, 야 진짜 어떡하지? 그럼 너무 행복한데. <laughs> 어, 어떡해. 진지. 네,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<laughs> 자, 그럼 순살 뿌링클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정한 심사 결과를 위해 입안을 보다 청결하게 탄산으로 씻어주고 먹겠습니다. 자, 뼈 뿌링클입니다.
음, 와. 와, 어, 너무 맛있다.
아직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으니까 순살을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정확한 측정을 위해서. 이게 굉장히 이 논란이 조선시대 때부터 이제 이렇게 올라오던 논란이라서 보다 제가 좀 더 정확한 평가를 내려드려야 되거든요. 어쩔 수 없이 한 입 더 먹어보겠습니다. 펩시가 아니라서 조금 실망했는데 뭐 꽝 대신 닭이라고 코카콜라로 이 컨텐츠를 찍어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쉽네요. 제가 지금 순살을 두 번 먹었고 뼈를 한 번 먹었는데 밸런스를 맞춰주기 위해서 제가 뼈를 한 번 더 먹어볼게요. <laughs> 노! 정말 어쩔 수가 없네요. 자, 빨리 결과를 내려드리고 싶은데 와, 진짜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이거는
와. 와.
제가 이때까지 지금 이 닭의 맛에만 너무 음미를 하느라 제가 껍질을 평가를 못 해봤는데 껍질을 한번 평가하기 위해서 한 번 더 <laughs> 먹어보느라 진짜 이게 박빙이네요, 진짜. 자, 뼈도 한번 먹어볼게요. 다리 부분이죠. 레어템.
음, 와, 아, 진짜 미쳤나봐, 진짜. 와. 음, 와.
어? 저희 회원님들 지금 어, 어머니가 부르시는데요? 아, 안 부르셨어요? 아, 제가 잘못 들었나 보다. 아, 이거 이, 이 안에 있던 거 아까 먹던 거. 야, 진짜 치열하네요, 진짜. 개인적으로 진짜 창과 방패의 싸움이라고 생각해요. 여기 보면은 야, 방패 모양 같죠? 순살이 약간 방패 모양 같고 이 뼈는 약간 창 모양 같아요. 그래서 창과 방패 같은데 절대 뚫리는 창과 모래, 모든 걸 뚫어버리는 창과 모든 것을 막아버리는 순살. 음, 야, 이거는 진짜 고부 갈등보다 더 심한 것 같아요. 이건 누가 정할 수가 없네. 그래도 제가 오늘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박빙인데?
와. 치물리의 입장으로서 조금 분석을 해보자면 순살은 다 뻑뻑살이에요. 뻑뻑살. 내가 돈을 내는데도 불구하고 왜 내가 뻑살을 먹어야 되는가? 말랑말랑한 부분만 다 줘도 모자를 판에 이런 너겟을 먹어야 되느냐. 자, 그럼 순살 좋아하는 사람은 왜 뼈를 싫어할까요? 발라먹는 걸 귀찮아하는 게으름뱅이들이에요. 이기적인 분류이긴 하지만 이 말에서 유추할 수 있다시피 저는 뼈를 좋아합니다. 순살파들 극혐해해요. 순살파분들 지금 댓글 달려고 하시는데 죄송한데 댓글 다실 자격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댓글 달지 마세요. 그래서 저는 뼈에 손을 올려주고 싶습니다. 압도적으로 맛있습니다. 아니, 치킨은 자고로 발라먹는 맛이 있고 다양한 부위에서 느껴지는 다양한 식감을 느끼기 위해서 이 치킨을 먹는 것도 있는데, 퍽살이죠? 퍽퍽살이에요. 자, 퍽퍽살은 정말 그 이름에서도 아시다시피 되게 안 좋은 살이에요. 이름 보세요. 퍽퍽살, 퍽퍽살이란 거거든요. 되게 퍽퍽살인 거예요. 내가 이 돈을 내고 퍽퍽살만 먹을 바엔 뜨끈한 국밥 세 그릇 먹겠다. 이 말에 반박하면 치킨 모르는 사람들이에요. 자, 여기서 딱 결정하겠습니다. 물론 순살 좋아하는 사람의 의견을 묵살하고 이 뼈만 시킬 수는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오늘부터 규칙 정하는 거예요. 뿌링클 뼈와 순살 중에 어떤 게 맛있냐 라고 하면 뼈가 맛있다는 게 교과서인 거예요. 이제부터 이게 국룰이에요. 법이 되는 거고, 아시겠죠? 하지만 순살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배려해서 다수결을 따졌을 때 뼈는 두 표의 권한을 가지고 있고 순살은 한 표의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자, 예를 들어서 세 명이 모였어요. 한 명이 뼈를 먹고 싶대, 두 명이 순살을 먹고 싶대. 이 대 이인 거예요. 친구 단둘이 있어요. 한 명은 뼈를 먹고 싶고 한 명은 순살을 먹고 싶어요. 그럼 뼈를 먹는 거예요. 왜냐면 얘가 두 표니까. 왜? 뼈가 맛있다는 건 국룰이니까. 자, 이제부터 논란하지 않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여자친구랑 있어요. 근데 여자친구는 순살을 먹고 싶은데 내가 뼈를 먹고 싶다. 그래서 뼈를 시켜도 잘못 없는 거예요. 싸우면 안 되는 거예요. 뼈는 두 표예요. 딱 보셔야 돼요. 두 표. 아, 물론 민주주의 이러면 안 되겠죠. 하지만 순살을 어떤 치킨을 시킬 건지에 대해서 선택권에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워해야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뿌링클 뼈 대 순살은 뼈가 압도적으로 맛있다. 이게 국룰이고 투표할 때는 두 표의 권한을 가진다. 자, 아무튼 키는 작지만 많이 먹는 작은 대식가 이성현의 논란 종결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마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. 아마 지금 뿌링클 시키러 가셨겠죠? 음, 저도 지금 카메라 끄고 편히 먹고 싶으니까 빨리 끌게요. 네, 조심히 들어가십시오, 회원님들. 아, 아, 조심히 들어가십시오, 회원님들.
와. 음.
아, 모르겠다. 그냥 둘 다 시켜서 나눠 먹으면 안 되나? 이게 왜 갈등이지? 두 개 다 시켜 먹으면 되잖아. 안 그래요?